자, 그럼 이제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. 만약 여러분이 그 행운의 티켓을 손에 쥐었다면 뭘 알아야 할까요? 참고로 마스터스에서는 관객을 그냥 관객이라고 부르지 않고 패트론, 즉 후원자라고 부르며 존중해줍니다. 자, 첫 번째 규칙이자 가장 중요하고 충격적인 규칙. 휴대폰, 절대로 안 됩니다. 아예 반입 금지예요. 게이트를 통과하는 순간 여러분은 전화기가 없는 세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재밌는 건 대신 옛날식 공중전화 부스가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뛰면 안 됩니다. 절대. 무조건 걸어야 해요. 좋은 자리를 맡고 싶다고 막 달려가다가는 바로 쫓겨날 수 있습니다. 이 규칙 덕분에 그 넓은 곳이 항상 차분하고 품격 있는 분위기를 유지하는 거죠. 세 번째 규칙은 바로 의자에 대한 존중입니다. 이게 아주 독특한 문화인데요. 팔걸이 없는 접이식 의자를 가져가서 아침에 딱 원하는 곳에 놔두잖아요? 그럼 그 자리는 하루 종일 당신 겁니다. 아무도 그 의자를 치우거나 자리를 뺏지 않아요.